자, SQL 서버 이공일칠 데이터베이스 엔진을 설치하고 나서요. 이번에는 어, SQL 서버 관리 도구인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를 다운로드해서 다운로드 및 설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그 SQL 서버 설치하는 그 tool 안에 보면 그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제공해 주는데요. 이번 시간에 얘는 그냥 사용하지 않고요. 꺼내기. 바로 그냥 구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개발자라면 어, 이제 구글하고 이제 친해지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웬만한 건 이제 구글에서 다 제공해 주고요. 그럼 여기서 구글에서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를 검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SSMS SQL 서버 Management Studio 다운로드 링크가 뜹니다. 그럼 얘를 클릭해서 들어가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서 어, 현재 시점에서는 SQL 서버 Management Studio가 십칠 점 사 버전이네요. 그럼 얘를 다운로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QL 서버 Management Studio의 setup 파일을 다운로드 해주는데요. 팔백삼십일 메가바이트나 되네요. 일단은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 받아놨기 때문에 일단 취소를 하고요. 어디로 가서 다운로드 링크에 가서 SQL 서버 Management Studio Setup KOR 버전을 설치를 이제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해 놓은 게 이제 다운로드 받아 놓은 게 있으니까요. 얘를 더블 클릭해서 사용자 계정 컨트롤에서 예 버튼 눌러서 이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설치 버튼 눌러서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죠. 그래서 자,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 Management Studio 십칠 점 사 버전을 다운로드 받았고요. 얘를 현재 시점에서는 십칠 점 사 버전이고요. 어, 또 이제 나중에 또 바뀌겠죠, 이름이. 예, 그러면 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진행을 하, 이제 진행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쭉 설치를 진행하면 되고요. 뭐 설치 진행하는 거 화면 보고 있을 필요 없으니까 종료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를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했고요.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QL 서버 Management Studio를 자, 시작의 모든 프로그램에서 찾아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시켜 놓고요. 자, 실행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SQL Server Management Studio는 그냥 뭐 데이터베이스 엔진에 접속을 해서 관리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음, 이제 이 프로그램 통해서 무엇인가 이제 관리해 줄 수 있는데, 아, 데이터베이스 엔진은 제 컴퓨터 이름인 뭐 Visual Academy, 자, 여기는 접속을 해줄 수 있고 데이터베이스 엔진에 접속해 줄 수가 있습니다. 더 찾아보기 버튼 눌러서 현재 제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 엔진은 하나, 이제 기본 instance에 하나만 만들어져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뭐 이름 길게 할 필요 없이 어, 점, 점 눌러서 바로 Windows 인증으로 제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자, 데이터베이스 엔진에 접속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어, 그리고 실제로는 이제 개발자 관점에서는 local 디비가 추가적으로 돼 있어요. 예, local 디비가 하나 더 설치가 돼 있는데요. 그건 이제 Visual Studio에 포함된 어, 이제 테스트용 디비가 하나 더 들어 있고요. 그래서 어, SQL 서버에 이제 기본 instance가 하나 설치되어 있고요. 뭐 이제 local 디비가 하나 설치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local 디비가 연결이 되나요? 그래서 예를 들면 가로 열고 local DB 가로 닫고 backslash mssql local 디비를 연결해 보면 local DB mssql local DB 연결이 안 되나 본데요. 여기서는 아, 아 되는구나. 아, local 디비도 이제 연결을 해서 이렇게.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Visual Studio 설치할 때, 이제 Visual Studio 설치할 때 함께 설치되는 데이터베이스 엔진인 local 디비라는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SQL Server 저는 Web Edition으로 설치했던 거고요. 이거는 속성해 볼까요? SQL Server Web Edition 하나 설치되어 있죠. 이제 이 Web Edition이 이제 기본 instance 점으로 돼 있고, instance 이름이 굉장히 복잡한 가로 열고 local DB 가로 닫고 역슬래시 mssql local DB, 얘가 이제 Visual Studio에 포함된 어, 데이터베이스 엔진, 엔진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두 번째 큰 도구인 데이터베이스 엔진하고 그 다음에 SQL Server Management Studio 현재 시점에서는 십칠 점 사 버전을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SQL Server Management Studio를 다운로드 받아 설치하고요. 실행해서 어, 이제 앞서 설치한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엔진에 접속을 한번 해 보았습니다.